아이, 깜짝이야.
아, 죄송해요. 우리 자작나무까지 시합하자. 유후! 우후! 아?
아, 이런, 날개가 젖어서 날 수가 없잖아. 안 돼! 안 돼! 살려줘!
윌리, 여기 있었구나.
마야, 아휴, 나 좀 도와줘. 날 수가 없어. 날개가 다 젖었거든. 그리고 날 잡아먹으려고 해.
누가 널 잡아먹어?
저 거미.
아휴. 윌리, 이건 그냥 그림자야. 좀 무서운 그림자. <laughs> 응. 응? 이제 안심해도 돼. 자, 날개 말려줄게. 어서 여기서 나가자. 겁먹을 거 없어. 정말이야. 난 초원에 살잖아. 초원에선 저런 그림자 자주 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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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운 그림자? 저런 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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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원에는 많단 말이야.
어, 그래. 아, 근데 저건 널 해치지 않아.
어쨌든 무서워. 여기 못 있겠어.
윌리, 윌리, 윌리! 비어트리스, 혹시 윌리 봤어?
윌리? 어, 그럼 윌리야 늘 보지. 초원을 붕붕 날아다니고 연못가에서 낮잠을 자고 벌집에서 몰래 빠져나와 꿀을 먹잖아.
아니, 내 말은 지금 봤냐고.
아, 미안 마야. 못 봤어. 근데 보게 되면 꼭 알려줄게.
고마워, 비아트리스.
여긴 무서운 그림자 없겠지?
윌리? 마야가 너 찾고 있던데. 마야, 마야, 나 윌리 봤어.
아, 그래, 나도 봤어.
아휴, 맥스, 난 이 땅속이 좋아. 무서운 그림자가 없잖아.
맞아, 여긴 항상 어두워서 그림자가 나타날 일은 없어.
근데 여기 누워서 잘 때 있어?
그럼 저기 푹신하고 부드러운 흙더미에서 자면 돼.
어디?
저기 있잖아. 나처럼 주변을 더듬어서 잘 찾아봐. 어, 윌리, 그건 내 꿀이야.
미안, 맥스. 으야!
어? 어, 윌리, 잠깐만! 아, 겁낼 거 없어, 윌리. 그림자는 그냥 그림자일 뿐이야.
불쌍한 윌리.
어?
새다!
윌리, 이건 진짜가 아니야. 그냥 그림자야. 네 그림자는 어때? 하나도 안 무섭지?
무서운 그림자다!
와.
쫓아오지 마! 쫓아오지 마! 쫓아오지 마!
어?
어?
어, 음, 방금 그거 누구였어? 박치기 한번 제대로 했네.
윌리예요.
지금 완전히 겁을 먹었어요.
윌리는 그림자가 무섭대요.
하긴 무서울 만도 하지. 왜 생기는지 모르니까. 아, 저기 있네.
저 검은 모양이 왜 생기는지만 알게 되면 윌리도 그렇게 겁먹진 않을 텐데.
근데 도망부터 치니까 보여줄 수가 없잖아.
보여줘? 헉! 그거야! 나한테 아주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어, 마야, 그 꿀은 뭐 하려고?
플립이랑 공연을 하나 할 건데 공연을 보러 온 관객들에게 대접할 꿀이야.
와, 맛있겠다. 어, 근데 난 연못에서 못 나가. 그림자가 날 따라와.
<laughs> 그래, 알았어. 자. <laughs>
아,
공연 보러 온 거야?
아, 볼게 마야.
자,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플립! 이 이야기는 그림자가 무서운 작은 꿀벌의 이야기랍니다.
응.
오늘 날씨 참 좋다. 초원을 마음껏 날아다녀야지.
어, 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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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다! 모두 피해!
오, 안 돼. 커다란 새잖아. 이제 난 어떻게 해야 하지? 흥! <laughs> 어머, 진짜 새가 아니라 그림자였네. 지렁이랑 호두 껍데기였구나. 우와, 이런 거미다.
어, 이런, 거미다!
헤이!
역시 그럴 줄 알았어. 저 그림자도 가짜란 거 난 다 알고 있었다고. 저건 진짜 거미가 아니야. 그냥 나비가 호두를 들고 다닌 거였어.
이제 대단원의 막을 내려볼까요, 플립?
좋아. 자,
음. 저건 또 무슨 동물이지?
넌 사납고 흉악한 용이 아니야. 어, 어, 어. 이봐, 난 그림자 따윈 하나도 안 무서워. 작은 꿀벌 이야기 끝.
와, 작은 꿀벌 멋지다. <laughs> 꿈도 꾸지 마, 이 그림자야. 넌 절대로 내 꿀 못 훔쳐. <laughs> 넌 그냥 나뭇가지랑 나뭇잎이잖아. 이젠 안 속아. 말벌 두 마리처럼 보이지만 난 이제 그림자 따윈 하나도 안 무섭다고. <laughs>
아, 디즈, 이 꿀 냄새 좀 맡아봐. 진짜 맛있겠다.
그러게 두즈. 근데 맛은 훨씬 더 기가 막힐걸?
저기 좀 봐.
이?
마야! 플립! 디즈랑 도즈가 나타났어!
윌리가 작은 꿀벌 흉내 내나 봐.
모두 조심해!
우와, 연기 정말 잘한다.
디즈랑 도즈가 쫓아온다!
진짜로 위험에 빠진 것 같잖아.
응? 연기가 아니야. 진짜로 위험해요. 자, 어서 가요.
아, 이것 봐! 사납고 흉악한 용이 나타났다! 거기 말벌 두 마리! 용한테 잡히기 전에 얼른 도망치는 게 좋을걸? 야, 디즈, 도즈! 깔리기 싫으면 어서 빨리 도망치라고!
용이라고? 용이 어디 있는데? <laughs> 그만 포기하시지.
어차피 네 꿀은 조금 있으면 우리 꿀이 될 거야.
음, 와!
네.
이 못된 용아! 이 꿀벌 윌리님이 널 물리쳐주겠다! 내 공격을 받아라! 으, 자, 다음은 누구냐? 도즈 너냐? 아니면 디즈?
와!
잘했어, 윌리.
윌리, 넌 영웅이야.
나도 알아.
근데 말이야, 디즈랑 도즈는 어디까지 날아갔을까?
<laughs> 글쎄요. 근데 꽤 멀리 갔을걸요? 용 사냥꾼 윌리가 쫓아냈잖아요.
그런데 윌리는 어디 간 거야?
어?
그림자는 진짜가 아니랍니다, 여러분. <laughs>